정말 부끄러움을 몰라. 아니 왜 부끄러움은 죄 없는 내 몫이냐고.
고만해라 나지에. 그런 거 아니거든? 잘 알지도 못하면서 고만 찌꺼리라고.
내 맘이거든.
나 은별 첫 만나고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. 아 근데 왜 하필 당신이야?
나야말로요. 나도 그쪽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 하필 사귀어도 뭐 이렇게 이쁜 여자랑 사귀었었나 되게 맘 상하고 그렇거든요.
뭐래. 참 지랄도 풍년이구나.
네, 듣고 있어요.
선배, 왜 복도서 짜고 계세요? 아니, 왜 복도서 눈물을 짜고 계시는지.
언제 한번 언어순화 교육 좀 빡세게 받자 후배.
하, 멀리서 봤을 때 멋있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영 별로야. 팬심이 막 사라질라 그러네.
후배님도 알겠지만 내가 좀 예쁘잖아.
네. 멀리서 봤을 땐 그랬죠.
어?
아니야.
하, 근데 지욱이랑 은혁이도 되게 예뻤거든.
네.
우리 셋이 같이 다니면 우쭐했던 것 같아. 다들 우리 쳐다보기도 하고 그랬는데.
아, 네. 어, 지금 나가면 되게 쪽팔려요, 선배. 다음날 이불킥해요. 어?
놔.
아, 내가 쪽팔려, 어떡해.
어? 어, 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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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야, 이거 나야, 이거 나야. 아, 지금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왜 나만 놉니까?
에? 아, 아, 그러니까 야, 은봉희 빨리, 빨리 나, 빨리.
놓으라고!
나 빨리 너도.
놓으라고!
아, 빨리 나, 은봉희.
나검.
선배.
뭐야? 나검 왜 여기 있어?
선배는 왜 여기 있는데요?
난 여기 살지.
저도요.
언제부터?
저번 주부터요?
그럼 이사한 거야?
이사 왔죠.
아, 나 여기까지 쫓아왔네.
네? 뭐라고요?
나 롤모델로 삼고 그런 거 다 좋은데 이렇게 집까지 쫓아서 이사하는 거는 좀 그렇다.
전 선배님이 볼수록 좀 그렇네요.
그리고 이렇게 엘리베이터, 버스, 지하철, 공공장소에서 화장하는 것도 난 좀 그래.
아이, 뭐 늦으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내가 뭐 맨날 그러는 것도 아니고.
하나를 보면 열을 알지.
하나를 보고 어떻게 열을 알아요. 하나 보고 하나 제대로 알기도 힘든 게 사람이지. 그런 걸 바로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고 하죠, 선배.
야, 후배! 너 요즘 나 너무 까?
우리 엄마 집은 방이 딱 한 칸인데다가 기껏 독립했는데 다시 부모님 집으로 들어갈 순 없잖아. 이 나이에. 안 그래?
그렇긴 하지. 아니, 그, 하지만.
거봐.
아니, 근데 왜 하필 내 집이냐고.
야, 나 이거면 충분해. 너, 너, 너 침대 써.
저기, 원래 침대도 내 거고 이 소파도 내 거거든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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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, 아이고, 좋다.
야, 너 이리 와서 나 이마 좀 짚어봐봐. 나 내가 진짜 웬만해서 진짜 잘 안 아픈데 나 열 좀 나는 것 같아.
기다려봐. 빈대 같은 또라이 진짜. 네. 간다.
에이,
어? 너 찌개 끓여놨어?
응.
웬일이래? 음. 아, 아, 야! 너 뭐야? 너 여기다 뭐 넣었어? 아니 대체 뭘 넣어야 이런 불가능한 맛이 나지? 아, 하등에도 쓸모없는 것. 왜, 왜, 왜?
많이는 못 넣었어. 생활비.
아, 진짜. 넌 양심이 있으면 좀 더 넣어라.
야, 너 울었어?
못 본 척 좀 해주지, 기집애야. 왜, 왜 넌 따라울고 난리야?
야, 나 괜찮아. 이렇게 따라올 정도는 아니야. 야, 나 진짜 괜찮다니까.
우가?
은봉이는 만나봤어?
만나봤지?
아, 그리고 혹시나 내가 너한테 은봉이 변호를 부탁한 건 어... 은봉이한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서였어.
알아. 나서는 변호사가 없었겠지. 나도 네 부탁이니까 나선 거야. 알지?
너 꼭 그렇게 생색을 내야겠냐? 용건 끝났으면 간다.
야, 잠깐만. 우가! 야, 우가! 야, 잠깐만. 야, 야! 커피도 안 마시고? 어?
야, 잊었나 본데 나 네 얼굴 보는 거 일 분 일 초도 싫은 사람이 알아?
너 나 아직도 용서 안 돼?
아씨, 어, 너무 안 돼.
야, 그럼 내가 계속 용서 빌게. 어? 빌고 또 빌게. 난 너 절대 포기 못해. 나한텐 네가 제일 소중하거든. 야, 우가. 너 직관할 거지? 야, 우리 재판장에서 또 보겠다. 우가 또 봐. 야, 우가! 사랑해! 웰컴 노지욱!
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지?
아, 널 좋아하니까 진심 어린 환영.
꺼져. 아, 잠깐만.
왜? 뭐든 말해봐.
내가 누구를 악연이라고 내쳤어.
네가? 누굴?
그냥 들어.
응, 들을게. 뭐 네가 누굴 내치든 간에 나만 아니면 되니까.
너야말로 내 일 등 악연이야. 이미 내쳐져 있어, 너는.
헐.
꺼져.
이거야. 이래놓고 다시 불러주는 거. 막 두근두근 설레서 미치겠어 나는. 하이유. 우, 아는 척은 좀 하자.
싫어.
그래도 사랑해. 나 너를 사랑해. 욱! 아, 뭐가 그렇게 피곤했는데, 어?
넌 알 거 없어. 묻지 마. 야, 말도 걸지 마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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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얘기 좀 하자.
비켜.
나한테 시간 좀 주라.
싫어.
뭐 내가 굳이 변명을 해보자면 학생들, 학생들.
그 개 같은 변호사 새끼.
어허, 이 자식.
야, 마! 마! 얘들아, 너희들이 뭔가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그냥 여기 잠시 스쳐 지나갈 뿐 너희들을 방해하거나 뭐 그럴 의도는 절대 없었어. 그치?
그렇지. 자식들이 담배 끊고 인마. 자식 껴사고 진짜.
그래, 야, 넌 투포환 잘하겠다, 야.
내가 도와줄게. 은변, 같이 도와.
아, 네.
아니에요, 은변. 괜찮아요.
왜? 공부 엄청 많이 될 것 같은데.
아니, 그럼 은변만 나 도와주고 너는 괜찮아. 내가 사양할게.
나도 도와주고 싶은데.
아니, 도대체 왜? 아니, 뭐 평소에는 자기 도와달란 말은 했었어도 나 도와준단 말 없었잖아. 갑자기 왜 이러지?
평소에 네가 도와달라고 할 때는 안 도와주고 싶었는데 네가 안 도와달라고 하니까 너무나도 도와주고 싶네 지금.
도와줘, 그럼.
응, 그래 도와줄게.
아니, 그럼 안 도와준다 그래야지.
싫은데 도와줄 건데?
안 도와줘도 돼?
도와줄게.
야야야, 같이 뛰자고.
꺼져.
싫어.
아, 좀 꺼져 좀.
싫어. 영원히 같이 뛸래.
그래, 영원히 꺼져.
어, 어, 같이 있으래.
아유, 좀 나 좀.
아, 진짜. 아, 업어줘. 아.
야, 좀 꺼져 좀.